오늘 무슨 촬영이길래 이렇게 풀메이크업? 오늘 민수랑 저희 메인 사진 같은 게 너무 안 예뻐가지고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아... 너무 100% 사실이라서 편집! 자, 내가 한... 과연 소민수는 음... 얼마나 웃길 것인가? 오우 아 선생님 이거 미쳤다. 아 아니. 영화 배우세요? 아 네. 영화 배우 소민수라고 합니다. 어 아, 진짜 낯설다. 여러분 메이크업과 헤어와 옷이 사람을 아, 이렇게 아, 만드는... PC방 가는데 멋있게 꾸며봤습니다. 이정도 차려입고 롤을 해줘야 승률이 올라가요. 너는 이따 목소리를 잘라야겠다. 오... 아이돌 인사할 수있 응. 충격! 다른 사람 그냥 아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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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안 예뻐? 이뻐? 아 예쁘죠. 예뻐? 예. 좋았어 이 영상 생일 선물로 줘야겠다. <laughs> 보라돌이 같아요. 보라돌이가 생일. 아오 너무 예뻐. 너무 많게 나왔어. 너무 많게 나왔어. 너무 많게. 너무 행복한데 님. 안녕하세요. 잘 생겼다. 잘 생긴 두 아들이 뭐. 먹는 느낌. 나도야? 응. 찾게 찾게. 야. 네. <laughs> 너 니가 잘생긴 줄 알아? 어? 죄송합니다. 이게 뭐, 뭐, 노잼봇? 니가 잘생긴 줄 아냐고, 니가. 죄송합니다. 너는 겁나 잘생긴 거야. 아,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여러분, 너무 제가 좋아하고 착한 동생입니다. 노잼봇입니다. 와우. 와, 와. 와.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좋아하지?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 엔조잉 여러분. 대박 <laughs> 아 진짜 궁금한 거인데 너 소, 솔직하게 얘기해 줘야 돼. 예, 예 예. 너가 물론 멋있는 거 알겠어. 멋있고 너 훈훈해. 아 진짜요? 형이 멋있고 훈훈해. 너가 멋있고 훈훈해. 아 진짜 솔직하게 형을. 형이 더훈훈하죠 저는 지금 <laughs> 사실 그런 머리를 못 해요. 이마가 너무 넓어가지고. 차차 보내. 나. 너. 나는 그렇게 생각 안 돼. 너네 생각이 같아. 그렇다면 여러분 제가 더 멋있고 훈훈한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이거 편집필 거야 내가. 아, 아. <laughs> 늘 네, 저희 따로따로 사진 을 찍는데 시간대가 겹쳐가지고 우연치 않게 만났는데 네, 앞으로 엔젤 커플이 더 친해질 거죠? 당연하죠. 엔젤 커플 화이팅. 와 감사합니다. 안녕. 예. 와왜 이렇게 아쉬워해? 어 귀엽다. 아. <laughs> 야 이거 편집이야 너. <laughs>